자, 이번 파트 오에서 좀 까다로웠던 문제였습니다. 어떤 특정 잡지가 현대 에너지 개발의 모든 측면에 대해서 어떤 기사를 출판한다는 뜻인데 정답은 timely가 정답입니다. 시기적절한 적시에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시기적절한 기사라는 의미로서 가장 정답이 예, 되겠고요. 비용이 많이 드는 이라는 기사 좀 이상하고요. 예, 그 다음에 주목할 만한 눈에 띄는 요거랑 좀 헷갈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The, 물론 최신이라는 뜻으로서 the를 선택하신 분이 있는데요. 최상급인 경우에는 그 앞에 정관사 the나 소유격 형태가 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보기 C하고 좀 헷갈릴 만한데요. 주목할 만한 눈에 띄는 예, 요거보다는 예, 여기서는 의미상 어, 현대 에너지 개발 모든 측면에 대해서 시기적절한 기사들을 출판한다. 예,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어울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